Passion이라는 곡은 또 어떻게 작곡하게 된 곡이냐면, 일단 Passion이라는 뜻이 그 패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옷 입는 거 있잖아요. 그 패션이 아니라 P거든요. 그래서 passion이라고 열정을 뜻하는 단어예요. 그래서 이 곡이 좀 많이 신나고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좀 기타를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하면서 연주를 하는 곡인데, 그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좀 열정적으로 기타를 되게 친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이 곡을 만들 때 들었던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만들었냐면, 그 뭔가 약간 이렇게 활동을 계속 하고 여러분들께 이제 연주를 들려드리면 또 뭔가 인터뷰 같은 걸 할 그런 자리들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은 거기서 항상 빠지지 않고 받는 질문이 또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뭔가 대중분들에게 이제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하는 사람이 다른 김영소가 얘기했다 놓고 그러면 영소 군은 혹시 어떤 아티스트로 그 대중들에게 기억에 남고 싶으세요? 이렇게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아요. 나는 과연 어떤 아티스트로 기억되고 싶나, 이런 고민들을 제가 좀 많이 해봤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질문을 받으면은 항상 그거에 대해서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, 제가 진짜 좋아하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부모님께서 많이 해주시는 말이 천재는 노력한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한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라는 말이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 말이 정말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듣고 자라왔는데 그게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은 거예요. 그냥 뭔가 내가 이 음악을 하고 있지만 저는 음악을 하면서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보다 그냥 재밌어서 계속 하는데, 그게 그냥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그게 너무 감사한 거고 행복한 거고 이게 너무 그냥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아무리 천재이고 정말 타고나고 뭐 다 재능이 있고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본인이 즐기고 재밌는 게 하면은 그게 정말 그것만큼 강력한 게 없는 것 같아요, 저는. 왜냐면 지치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, 계속 재밌으니까 계속 하고 싶고 본인이 계속 더 잘을, 또 본인이 잘하는 것도 본인이 계속 하고 싶어하는 그런 뭔가 그 호기심이 들잖아요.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. 그래서 정말 즐기는 자가 제일 강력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그냥 막 즐겁게 순수한 그냥 그런 정말 그 뭔가 소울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타리스트로 기억이 됐었으면 한다라는 소망을 담아서 작곡을 한 곡이 Passion이라는 곡입니다.